승리와 삼 점을 위해서 오늘 뭐 홈에서 음, 경기 운영을 했는데 상대가 후반전에 퇴장당하고 우리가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 뭐 승리 못했는 부분에 좀 아, 아쉽다 생각합니다. 그렇지만 선수들이 음, 뭐 투어를 가지고 어떤 승리를 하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골키퍼가 분명히 이야기하는데 안산전에서도 실수했고 그리고 오늘도 충분하게 두 골 다 허용할 수, 저, 뭐 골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분명하게 또 짚고 넘어가서 골키퍼에 대한 그런 변화를 주고 어떤 지금 있는 스쿼트에서 좀, 어, 보강을 할 수 있게끔 구단하고 상의를 하겠습니다. 결정적으로 상대는 득점을 했고 우리도 결정적인 찬스가 굉장히 오늘처럼 후반전에 많았었는데 우리는 못 넣고 상대는 어떤 득점을 했고 그런 부분을 또 선수들에 대한 그런 믿음은 항상 있기 때문에 훈련보다 어떤 선수들의 그 멘탈 같은 거 그리고 또 뭐 휴식을 통해 가지고 음, 준비를 했고 그리고 선수들이 어떤 육 대 일이라고 하는 그런 대패를 했기 때문에 자존심이 많이 상했기 때문에 말을 안 해도 어떤 분위기 반전을 빨리 해야 된다는 그런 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뭐 오늘도 우리가 뭐 반대로 우리가 서쪽으로 뭐 앞섰지만은 뭐 전반전부터 패싱 게임을 통해 가지고 어떤 좋은 경기를 했다고 생각합니다. 예. 실수로 골 먹는 거 빼고는. 근데 두 번째 골 먹은 상황에서는 포, 포백 이쪽 쪽에 놓아서 이렇게 놓았다 보니 공간을 열어, 열려가지고 그렇게 했는 건데 어떤 그게 상대가 굉장히 뭐 좋은 플레이로 만들어놨는 게 아니고 어떤 세컨 플레이에서 그게 굴절된 상황에서 좀 정리가 안 되는 상태에서 골을 먹었기 때문에 일 차는 수비가 잘못했지만 이 차는 어떤 골키퍼의 어떤 그런 판단 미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예. 지금 뭐 물론, 어, 다른 팀들은 우리하고 하게 되면 선수비 후 역습으로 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또 상대를 삼 점짜리 삼 점을 따야 된다 그런 어떤 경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역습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아직까지 지금 어, 좀 더 노력하고 어떤 만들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알미르 알렉스는 특히 알미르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굉장히 어, 그 고향팀에서 뭐 공격 포인트도 굉장히 많이 했고 알미르도 지금 페이스도 좋았고 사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초반에 득점하고 나서 한 십오 분, 이십, 십오 분, 십칠 분 동안 계속 밀어붙였는데 그 상황에서 득점만 했었으면 정말 오늘 같은 대량 득점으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됐었는데 그걸 반전을, 반전을 시키고 어떤 알미르 알렉스 같은 선수들이 기량이 좋다 보니까 이 경기를 가면 갈수록 시간이 지나가면서 그 자기 페이스를 찾고 어떤 알미르 알렉스에 대한 그런 부분도 사실은 뭐 선수들한테 뭐 세밀하게 어떤 말은 안 했지만은 어떤 이 전술적으로 압박을 통해서 좀 괴롭히자고 했는데 뭐 굉장히 두, 두 선수 다 탁월한 기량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뭐 앞으로 좀 더 협력적으로 협공을 통해서 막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지금은 뭐 기술보다 날씨가 굉장히 덥기 때문에 어떤 효율적으로 경기 운영을 해야 되고 오늘도 후반전에 어, 아드리아노 그리고 또 황지훈 선수가 결정적인 찬스가 있었는데 그게 골 맞아갔으면 어떤 우리 쪽으로 굉장히 좋았는데 뭐 지금은 뭐 어떤 뭐 훈련을 통해서 뭐 끌어올린다 하는 그런 거는 힘들고 있는 자원으로 어떤 조직적으로 그리고 선수들을 믿고 그리고 좀 더 공격적으로 또 세밀한 플레이를 해야지 어떤 우리가 상대편을 어떤 견제에 우리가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지금 여기 우리, 음, 우리 포함해서 아홉 개고 다 만만한 상태였고 특히 안양 같은 경우에는 어, 저번 경기 보니까 거의 세트 플레이에서 득점을 많이 하는 팀이고 음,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, 음, 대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어떤 안양이 원정에서 약하지만 그날 달에 그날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어떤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그날 컨디션에 어떤 그런 게 굉장히 많다고 생각해요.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한테 어떤 휴식과 훈련을 통해 가지고 그 우리가 지금 계속 지금 홈에서 안 지고 있기 때문에 시즌 끝날 때까지는 홈에서는 절대 안 진다는 그런 생각으로 선수들도 그렇고 그런 강한 정신력으로 가지고 수사불패 정신으로 임하겠습니다.